자, 반갑습니다. 오늘도 찾아온 서인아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 지금 현재 리플이 조금 반등 잡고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비트 같은 경우에도 다시 1억 4천만 원대 돌파를 해주면서 좋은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이 시장 전체가 그리고 리플이 바라보는 곳은 어디인가? 지금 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가능성은 없는 것인가? 오늘 영상 속에서 알아볼 거고요. 우리 여러분들 지금 이 코인 시장을 이용한 미국의 음모에 대해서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로 인해서 또 어떻게 또 콩콩을 받아먹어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는지 제가 오늘 영상 속에서 전부 다 말씀드릴 거고요. 지금 이 시장의 흐름이 어떻게 바뀌어 갖고 어디에 투자를 해야 또 수익 가져갈 수 있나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응원의 댓글. 자, 리플 응원 한 번씩 해줍시다. 리플 화이팅 다 같이 댓글 달아주시고요. 혹은 서인아 화이팅 달아주시면 제가 행복해요, 여러분. <laughs> 자, 그럼 본격적으로 영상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우리 영상 뒤에 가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종목 상담 도와드릴 겁니다. 그리고 내 종목 아니라고 그것만 쏙 보고 빠지지 말고 또 어떤 좋은 종목 나와줄지 모르니까 같이 끝까지 시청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지금 현재 리플도 반등 잡고 올라오고 비트도 지금 스멀스멀 올라오면서 다른 종목들도 살짝의 이 CPR을 당하고 있어요. 이 뭐라고 하죠? CPR 심폐소생을 당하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은 살짝 반등을 보여주고 있지만 조정이 나왔던 이유에 대해서는 어떤 게 있을까? 자, 일단은요, 지금 현재 비트가 또 조정을 받아줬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시장이 내려갔다라고 보실 수가 있겠죠. 자, 그 이유에 대해서는 지금 이걸 보시게 되면, 자, 계속해서 비트코인 현물 ETF의 순유출이 일어났습니다. 자, 자금이 계속 유출됐다라는 거예요, 외부로. 자, 그렇다라는 건 왜 이렇게 갑자기 자금 유출이 됐던 거고, 그로 인해서 왜 가격이 하락을 했을까? 지금 이 조정에 대해서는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면, 자, 이때 제가 11월 6일에 트럼프가 당선되고 나서 이렇게 시장이 상승을 했기 때문에 이 거품을 빼는 과정이 분명히 나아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그리고 원래 연말에는 이제 산타랠리가 나와줬어야 됐는데 이번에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미리 막 시장이 요동을 쳤더니 먼저 올라간 거예요. 그래서 산타랠리가 이번에 오지를 못했죠. 자, 그래서 지금 이 시장에 과열된 거를 찬물 조금 부어주고 워워 진정시켜주고 요렇게 이 과열된 시장을 식혀주는 과정에서 거품을 빼는 과정에서 조정이 나왔던 것이기 때문에 이거는 크게 걱정할 조정은 아니다.
자, 그리고 지금 현재 실시간 CVD 자료를 봤을 때는요, 지금 모든 고래들의 매수세가 굉장히 소극적으로 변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아주 가장 작은 고래 혹은 개인이라고 불리는 이 노란 고래만 이렇게 움직이고 있다. 자, 그래서 지금 가장 큰 몸집을 자랑하고 있는 이 갈색 고래, 특히나 이렇게 관망하다가 관심이 쭉 빠진 걸 보여주고 있는데 이 둘의 포지션이 바뀌었을 때 그 시점이 불장의 시작이 아닌가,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지금 조금 더 주목해 봐야 되는 게 어떤 거냐면요. 지금 이더리움의 움직임이 심상치가 않다라는 겁니다. 자, 지금 현재 보시면 이더리움과 비트코인 둘 다 롱 포지션이 강세를 보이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상승장이 다시 시작될 거다라는 기대감을 조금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자료인데, 지금 비트보다 이더를 조금 더 기대해봐도 되는 이유가 뭐냐면요. 자, 지금 보시면 비트코인의 장기 홀더보다 이더리움의 장기 홀더가 훨씬 더 많아지고 있습니다. 지금 비트코인 장기 보유자는 조금씩 줄어들고 있고요. 이거는 이더리움으로 제가 이렇게 물량이 이동하는 흔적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현물 ETF 움직임만 보더라도 비트코인은 계속 순유출이 일어나고 있고 이더리움은 유입이 일어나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25년도 제가 불장에 왔을 때 처음에 어떤 게 불장을 주도할 것이냐, 저는 이더리움이 조금 더 이런 가능성이 있지 않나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25년도 초반에는 조금 이더리움 계열들이 많이 상승할 수 있을 것 같아 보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렇게 또 우리 여러분들 이더리움 관련해서 조금 들어가셨으면 좋겠다 힌트 먼저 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우리 이 시장에 불장이 올 거라는 신호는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우리가 이 업비트로 바라봤을 때, 이 시장을 봤을 때 과연 이게 불장이 왔다라고 볼 수 있는가? 우리 여러분들은 이미 시즌 종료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너무 많으시고, 일단 이 시장 자체가 펌핑이 지금 나올 수 있는 상태인가? 요걸 의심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아요. 자, 근데 지금 요걸 봤을 때 지금 바이낸스에서 스테이블 코인 보유량이 최고치를 찍어줬다라고 합니다. 자, 스테이블 보유량 증가가 한다라는 건 일반적으로는 매수 압력이 이 시장에 강력하게 나타날 것이다 라는 신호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지금 현재 시장은 잠잠하지만 on-chain 데이터들은 곧 불장이 다가올 수밖에 없다라는 걸 계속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비트코인이 다른 말로 뭐라고 불리고 있어요, 요즘? 디지털 금으로 불리고 있죠. 실제 금 차트와 비교를 해봤을 때 이 과정을 거쳐서 상승한 후에 또 요 횡보를 거치고 나면 상승을 보여주더라. 자, 그래서 먼저 금은 이렇게 선제를 보여줬고 지금 비트코인이 요걸 그대로 쫓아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의 이 조정과 횡보를 겪고 난 다음에는 상승이 나와줄 것인데 여기서 포기를 할 거냐는 거죠. 물론 뭐 금 차트가 이렇게 갔다라고 해서 100% 똑같이 동일하게 갈 겁니다, 이런 얘기는 아니지만서도 어쨌든 우리가 활용할 수 있는 또 선례 지표가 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또 앞으로 비트코인의 가격 형성에 대해서 어떻게 예측을 하고 있느냐. 자, 요걸 같이 보시면요. 자, 채굴 회사 중에 블록웨어라고 있습니다. 거기서 트럼프가 전략적 비트코인 준비금 계획과 연방기금 금리를 기반으로 25년도에는 비트코인 가격이 15만 달러에서 40만 달러 정도 도달할 수 있다라고 예측을 했습니다. 자, 이게 얼마나 되는 돈이냐면요. 자, 뭐 2억 9천에서 5억 정도 되는 돈입니다. 그래서 2억에서 5억 사이로 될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래서 저는 얼마 정도 보고 있냐? 비트가 이번 반감기 시즌에서 3억 5천 정도, 맥시멈 4억 정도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 시장에 또 예언가라고 불리는 아서 헤이즈 아시나요, 여러분? 그 사람이 비트코인이 얼마나 간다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자, 보시면 아서 헤이즈는 비트코인 1년 내에 100만 달러 갈 수 있다. 100만 달러면은 그래요. 지금 비트가 14억이 넘어가야 된다라는 소리인데 뭐 불가능한 수치는 아니라고 봅니다. 뭐 지금 비트코인에 대해서 50억, 아예 100억까지도 예측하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14억 정도는 저도 충분히 갈 거라고 생각을 하지만 1년 내에 갈 거는 아니다라는 거죠. 자, 제가 봤을 때 이번 반감기 사이클에서는 3억 5천에서 4억 정도. 정말 이렇게 러프하게 보면은 5억 정도까지도 뭐 가능할 수 있겠다. 아까 그 블로그에서 예측했던 수준과 비슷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래서 여러분 지금 어쨌든 모든 사람들이 비트코인의 불장을 예측하고 있고 한 번도 사이클에서 벗어난 적 없이 이번 비트코인 불장도 나타날 수밖에 없다. 자, 그리고 이제야 막 주목을 받기 시작한 국가들에게 주목을 받고 여기저기 이제 기업들에게도 많은 주목을 받게 된 비트코인, 이 비트코인 가지고 지금 현재 미국에서는 어떠한 일들이 일어나고 있나 요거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보시면 비트코인 채권 ETF도 나온다라고 하죠. 자, 이게 왜 중요한 거냐? ETF 이미 나왔잖아. 비트코인 ETF. 그건 비트코인 현물 ETF였어요. 제가 여러분 이것도 제가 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비트코인 현물 ETF도 출시 전에 뭐 한참 얘기도 나오기 전에 모든 유튜버들이 이런 얘기를 하지 않을 때 제가 정말 초기에 말씀드렸던 한 사람이라고 저는 자신할 수 있습니다. 제 영상도 오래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자, 근데 한참 나중에 지나니까 ETF 나올 때 되니까 어떻게 됐어요? 모든 유튜버들 다 떠들어대고 모든 사람들이 ETF에 대해서 다 알게 되고, 그래서 이걸로 돈을 벌려면 그 전에 알았어야 한다. 그래서 이번에 비트코인 채권 ETF에 대해서도 제가 좀 미리 선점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다. 이런 얘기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자, 모두가 아는 호재는 호재가 아니니까요. 그래서 비트코인 채권 ETF가 일단 무엇이냐? 기업들이 비트코인을 투자할 때 전환사채라는 걸 발행을 합니다. 그 전환사채에 대해서 투자하는 게 비트코인 채권 ETF예요.
자, 그래서 여러분 이 ETF 자체가 파생 상품인데 이 파생 위에 파생을 또 쌓은 겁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에서는 이 비트코인을 가지고 얼마만큼 자금을 끌어들일 수 있는지를 계속해서 테스트를 하고 있어요. 이 파생 위에 파생, 돈 넣고 돈 먹기, 그 돈 위에 또 돈 먹기, 요렇게 해가지고 계속 지금 비트코인 시장으로 이 자금을 끌어당기고 이 비트코인 자체를 누가 컨트롤하고 싶어해요? 미국이 컨트롤하고 싶어해요. 그래서 미국으로 계속 자금이 쏠리게끔 이런 구조를 만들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비트코인 현물 ETF가 신청이 되고 승인이 되고 거래가 됐을 때 비트가 2.5배 이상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나서 이때 초반에 수혜받아서 확 올라서 튀었던 게 어떤 종목입니까? 바로 비트코인 캐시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수혜받아서 올라갔던 비트코인 캐시처럼 비트코인 채권 ETF가 나왔을 때 또 수혜받아서 올라갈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우리 구독자 여러분한테 제가 선물을 먼저 전달을 해드릴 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제가 최소 3000% 상승을 내다보고 있고요. 이 종목 제가 지금 영상에서는 말씀드릴 수 없다라는 점 양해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미리 말씀드려서 개인들이 달라붙게 된다면 세력들은 이 종목을 절대로 올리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다 만들어 놓고 올릴 준비 딱 했을 때 이때 올리기 바로 직전에 제가 말씀드려서 다 같이 들어가서 다 같이 먹고 나올 거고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제 영상 이렇게 시청하고 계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설명란에도 링크를 달아놨고요. 밑에 내려보시면 댓글에도 링크를 달아놨습니다. 이 링크를 타고 들어오시게 되면 이런 창이 떠요. 자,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와 미공개 종목 떡상 수혜 종목을 같이 체크박스 해주시고 연락받으실 전화번호를 남겨주시면 되는데 이렇게 숫자만 적으시면 제출이 안 됩니다. 자, 여기를 봐주시면 010 다시 뭐뭐뭐뭐 다시 뭐뭐뭐뭐 중간에 이렇게 빼기빼기 넣어주셔야 제출이 가능하시고요. 요거까지 제출 완료하시게 되면 제가 확인하고 순차적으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 이렇게 같이 3000% 요 종목 먼저 먹고 딱 시작해서 불장에서 시드 불려놓고 시작하게 되면 수익 내시는데도 큰 도움이 되실 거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그래서 지금 현재 우리 코인 시장 자체는 불장이 오기 전에 준비를 하고 있고 잔뜩 웅크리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계속해서 제가 매일매일 드리는 종목 추천 요걸로 수익 보시고 우리 불장 기다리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오늘 또 안타까운 소식이 있었죠. 바로 무엇입니까? 제가 오늘 추천드렸던 종목이 오르지 못했다라는 거예요. 자, <laughs> 그래서 제가 오늘 어떤 종목 말씀드렸냐면 요 쿼크체인 말씀드렸어요. 근데 오늘 시장이 애매해서 오늘 종목 추천을 나가야 하나 말아야 하나 고민이 되게 많았거든요. 근데 원래 이럴 땐 투자를 안 하는 게 맞습니다. 근데 또 제가 우리 여러분들 수익 내드리고 싶은 마음에 욕심을 조금 부렸네요. 그래서 제가 스팀하고 쿼크체인 중에 혹시나 두 종목 다 물리게 되면 손실이 너무 커지니까 한 종목만 말씀드리자. 그때 스팀을 골랐어야 했습니다.
죄송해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 종목으로 혹시라도 손실 보신 분들이 많다면 제가 또 좋은 종목으로 빠르게 손실 복구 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이렇게 빠르게 조금 글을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이것도 늦었겠죠. 자, 그래서 일단은 오늘 또 종목 상담 문의 주신 거 요거부터 한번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담부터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자, 페페 봉크 캐딧 어독스 월드는 취임까지 기다려야 할까요? 머스크가 말이 없네요. 근데 이번에 페페도 머스크가 이번에 프로필 바꿨던데요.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래도 차트 한번 들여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페페도 오르고 있죠. 보시면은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지금 또 언급이 또 나와줬기 때문에 페페는 조금 더 상승할 수 있을 걸로 보입니다. 봉크 같은 경우에도 이 친구도 밈코인으로 묶여서 같이 움직일 수는 있지만 제가 봤을 때 페페, 시바이누, 도지 이 친구들보다는 힘이 조금 약해요. 그 친구들은 이미 메이저라고 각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물량이 잘 쌓여있고 모여있고 한데 얘는 조금 약합니다. 이 친구는 아예 바닥을 다지고 있네요. 바닥을 다지고 있기 때문에 조금 기다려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사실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뭐 고양이 관련해서 머스크가 언급을 한 적도 없고 이런 밈코인하고는 별로 이렇게 아직 연관이 없기 때문에 머스크가 떠든다고 해서 이 친구가 올라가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다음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니까 너무나도 <laughs> 제가 힘이 되네요. 위안이 됩니다. 골렘 600원에 매수를 하셨다고. 이것도 상담 주신 거겠죠? 일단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지금 조금 물려 있으시네요. 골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여기 하방으로 내려오고 나서 여기서 또 다져서 올라갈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한 일주일 이상은 걸릴 것 같다. 요 평단가까지도 지켜보시려면 3, 4일에서 일주일 정도는 보셔야 될 것 같아요. 늦게 보고 들어가서 <laughs> 수익 중이시라고 코크지. 다행입니다. 네, 요런 댓글 달아주신 분들 덕분에 제가 그래도 위안이 조금 되네요. 모카버스요. 모카버스 한번 봐드리도록 할게요. 모카버스는요, 제가 어제 요 라인 뭐 지켜주지 못하면 위험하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지금 좀 하방으로 많이 빠지는 추세네요. 요 친구 같은 경우에는 사실 앞에 차트가 없기 때문에 어디까지 하락할까 본다면 여기서 바로 이제 다이빙이에요. 보시면. 그 다음에는 250원대까지 올 수 있다.
조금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는 조심하셔야 될 것 같아요. 온톨로지, 주피터, 빅타임, 델리시움. 맞네요. 일단 온톨로지부터 볼게요. 아, 그리고 여러분 스팀 달러 유의 종목 붙은 거 아시죠? 그 종목 들어가시면 안 됩니다. 온톨로지 같은 경우에도 이 친구도 아까 골렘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이 친구도 이렇게 바닥 다지고 올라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고 지켜보셔야 되겠다. 그리고 빅타임 같은 경우에도 이 친구도 한 번에 쏠 것 같진 않고요. 살짝 시간이 좀 걸릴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또 상승 신호가 나오면 말씀드릴게요. 주피터 델리시움. 주피터 같은 경우는 지금 반등 잡았네요. 이 친구는 괜찮아 보입니다. 흐름이. 네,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조금 상승폭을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델리시움은 빗썸에 있죠. 델리시움 같은 경우에도 지금 흐름 나쁘지는 않습니다. 근데 조금 더 상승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지금 한 205원 이상 마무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요 라인 정도는 뚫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 214원, 15원 정도, 요 정도는 뚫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신청을 해놓으시고 조금 기다려 보셔야 돼요. 왜냐면 자꾸 다시 신청하면 뒤로 더 밀리기 때문에 제가 순차적으로 확인을 하거든요. 그래서 혹시 몇 번 신청했는데 연락 안 와요 하시는 분들은 본인 순서가 오기 전에 뒤로 넘어갔거나 혹은 뭐 제 번호가 스팸 처리가 되어 있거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을 것 같으니까 한 번씩 확인 부탁드리겠고요. 리플 얼마까지 떨어질까요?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렸죠? 조정이 나오게 된다면 2750원대까지도 나올 수가 있다. 여기까지. 그리고 뭐 정말 심하게 조정이 오게 되면 2500원대까지도 보이는데요. 이거는 그때 가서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당장은 2500원까지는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스텔라 평단 573원에 물렸어요. 스텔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제가 영상에서 항상 항상 말씀드리는 거, 이 친구가 리플과 같이 움직이지만 얘는 중장기가 아닙니다. 얘는 리플 딱 이렇게 횡보하다가 오를 때 요때 같이 들어가서 얘는 먹고 정리하고 나오고 리플은 유지하고. 오케이. 자, 그래서 여러분 스텔라 루멘은요, 지금 또 전체적인 시장이 올라오면서 반등을 좀 잡아서 조금 지켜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평단가까지는 뭐 쉽게 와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무브먼트 한번 볼게요. 1397원.
무브먼트. 지금 최근에 상장해가지고 많이 올랐던 종목들이 모습이 좋지 않아요. 왜냐면 그 친구들을 올렸던 이유는 세력들이 올렸던 거기 때문에 뭐 호재가 있어서 오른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지금 떨어질 때도 한없이 떨어질 수 있는데 일단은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래도 이 신규 상장했던 종목들 중에서는 세력들 많이 빠져나간 흔적이 보이지 않고 다시 한 번, 두 번 정도는 슈팅을 쏴줄 수 있는 종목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내려올 때 조금 더 현금 있으시면은 담아두시는 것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는 하방이 1140원대까지는 열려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내려가는 거 지켜보시고 추가 매수하셔서 평단 낮춰놓고 매매를 하시는 게 어떨까 이렇게 말씀드릴게요. UX링크 60%? 마이너스 60%? UX링크 마이너스 60%. 지금 UX링크는 여기서 딱 잡아줘야 돼요. 라인을 잡아줘야 되고 여기서 잡지 못하면 더 빠집니다. 조금 잘 지켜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저점을 1,900원대로 생각을 하시고 1,900원대 생각하시고 여기까지 내려왔을 땐 추가적으로 한번 잡아보세요. 그리고 더 떨어지게 되면 얘는 놓고 나와야 돼요. 어쩔 수 없어요. 어차피 불장 왔을 때 수익 볼 종목들 수두로 빽빽한데 여기에 계속 묶여있으면 답이 없거든요. 그래서 일단 그렇게 한번 지켜보시면 좋을 것 같고 UX링크는 다시 상승하더라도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는 종목입니다. 무브먼트 봐드렸고요. 모카버스도 봐드렸습니다. 자, 체인링크 한번 볼게요. 평단 31,410원. 평단까지는 금방 올 것 같고요. 제가 봤을 때 지금 여기서 반등 잡아서 많이도 아니에요. 32,000원까지만 만들어 놓더라도 조금 더 추가적으로 상승 나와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34,000원, 33,000원까지는 쉽게 올라갈 수 있겠다. 이렇게 보이네요. 그리고 퍼지펭귄. 많이 내려갔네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뭐 사실 바닥이라서 <laughs> 크게 더 떨어질 데도 없긴 한데, 물론 여기서 첫 개시가 아니어서, 첫 상장이 아니어서 다른 해외 거래소에도 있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려면 더 떨어질 수는 있겠지만, 일단 빗썸 차트만 놓고 봤을 때는 지금은 또 반등을 조금 잡지 않았나, 상승을 어느 정도 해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 이렇게 고점에 물리신 분들 많기 때문에 올라오는 족족 청산을 하려고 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48원대까지만 보시죠. 그 다음에 여기를 뚫어내고 나서 그 다음에는 또 50원대까지는 또 갈 수 있겠는데, 그래서 여기서 뭐 이렇게 내가 좀 길게 가져가면서 수익을 얻겠다 하시면 이렇게 부분적으로 익절을 걸어 놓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리플 떨어질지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리플은 장기적으로 보셔야 돼요. 장기적으로 보시는데 이게 쉽지 않은 거 알죠? 근데 우리가 이 시장을 조금 갈 길을 길게 보셔야 돼. 어쨌든 우리가 뭐 하루 이틀 투자하고 말 거 아니잖아요. 이거 그냥 뭐 애들 딱지치기 하듯이 돈 놓고 돈 먹기 하듯이 하루 이틀 하고 말 게 아니기 때문에 이 긴 시장에 대해서 조금 집중을 해주셔야 되고, 우리가 가는 도중에 계속해서 내려올 때 조금씩 잡아 나가면서 이 중장기 종목은 적금 넣듯이 요렇게 유지를 해주셔야 된다. 자, 그래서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제가 조정도 나올 수 있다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조금 길게 바라봤을 때, long view로 봤을 때는 상승을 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조금 내려왔을 때 추가적으로 잡아가시면서 유지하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자, 골렘 같은 경우에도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모카버스 말씀드렸고요. 자, 아이오타 제타체인 전고점 뚫으려면 얼마나 걸릴까요? 자, 한번 볼게요. 아이오타 전고. 좀 오래 걸릴 것 같은데요. 제가 봤을 때는 한 달 정도. 제타체인도 봅시다. 이 친구도 굉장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제타체인. 저는 지금 제타체인 그렇게 좋지 않다고 보는데요. 네, 그렇습니다. 제타체인도 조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갑자기 올리게 되면 그거는 이제 뭐 차트상이 아니라 진짜 세력들이 돈을 때려 박아서 끌어올린 건데 그럴 만한 종목인지는 지금은 모르겠고요. 조금 순환매 돌면서 올라올 거기 때문에 오래 걸리지 않을까 제 생각엔 그렇습니다. 자, 전고까지 뚫고 올라가기에는 많이 오래 걸릴 것 같다. 이렇게 보이고요. 자, 그 다음 피스네트워크 700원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번 보시죠. 피스네트워크도 그렇게 좋지는 않습니다. 지금 현재 모양이, 차트 모양이 좋진 않아요. 자, 오늘 만약에 이 지금 딱 이 라인 636원 요 라인을 깨고 밑으로 마감을 하게 되면 하방이 뭐 적게는 497원 여기부터 해가지고 465원까지도 열려있는 종목입니다. 그래서 피스네트워크 지금 당장에 단기적으로는 좋아 보이지 않네요. 모카버스 봐드렸고요. 피르마 오랜만인 것 같네요. 피르마가 77원이라고 하셨나요? 아, 66원. 66원.
이 친구도 은근히 밑에서 오래 머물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그래서 평단까지 오는데 조금 오래 걸릴 것 같아요. 질질 이 밑에서 조금 횡보하고 끌고 하다가 정말 나중에 올라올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이 시장의 관심도 너무나도 떨어져 있죠. 거래대금 보시면은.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세력, 개인이고 모두가 관심을 두지 않는 종목이다. 그래서 상승은 좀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아발란체. 아발란체도 지금 괜찮은데요. 여기까지 떨어지지 않고 반등 잡고 올라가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59,000원대까지는 또 금방 가지 않을까요? 이번 주 안에 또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월드코인. 자, 봅시다. 월드코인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올려놔야 될 것 같아요. 3,280원대 여기까지 올려놓게 되면 조금 더 추가적으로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 보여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그 라인을 뚫는지가 중요할 것 같고요. 리플 말씀드렸고요. 모카버스, 매직 에덴을 아까 봤던가요? 매직 에덴 같은 경우는 지금 힘이 많이 약합니다. 많이 약해요. 제가 봤을 때는 4,000원 초반대까지도 떨어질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거기서 반등을 잡지 못하면 더 정말 밑바닥으로 떨어질 거기 때문에 그걸 한번 지켜보셔야 될 것 같고, 매직 에덴 지금 제가 봤을 때는 그렇게 힘이 좋아 보이지는 않습니다. 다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한 번은 더 쏠 수 있지 않을까. 근데 크게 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자, 퍼치펭귄 말씀드렸고요. 무브먼트, 모카버스 전부 다 말씀드렸었습니다. 자, 앞에 질문 주신 것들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드벤처 골드 매수매도 타점, 세타 토큰, 세타 퓨엘 요거 말씀해 주셨네요. 어드벤처 골드는요, 지금 현재 상승세가 조금 이어지고 있던 종목이라서 제가 봤을 때는 오늘 내일 조정 주고 다시 올라갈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는 그래서 조금 지켜보셔야겠지만 제가 봤을 때는 한 3,100원대까지도 내렸다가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그래서 이 친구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내일 아침까지 한번 지켜보고, 그리고 제가 괜찮다 싶으면은 아침에 또 커뮤니티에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세타 토큰.
세타 토큰도 지금 잘 자리를 만들어 가고 있어요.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갑자기 급락이나 급등이 나올 것 같진 않고요. 여기서 잘 만들다가 그 다음에 이제 또 띄워줄 수 있는 이런 종목. 세타퓨엘은 세타 토큰보다는 조금 자리가 안 좋은데 그래도 제가 봤을 때는 크게 빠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91원대까지 여기서 빠졌다가 다시 올라와서 조금 만들어주고 상승도 나쁘지 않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근데 뭐 조만간 빠른 시일 내에는 아니라는 거. 자, 오늘 또 종목 상담 여기까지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댓글에 달린 모든 종목 상담 도와드렸고요. 자, 저는 또 영상 또 빨리 업로드 해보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런 상담 종목들 그리고 추천 종목들 조금 더 빨리 듣고 싶다, 조금 더 빨리 정보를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 입장하시면 제가 이렇게 수익 보실 수 있는 종목 플러스로 조금 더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제 같은 경우에도 솔라, 그리고 어제 제가 커뮤니티에 올려드렸던 오늘의 심억튀, 시세 먹고 튀기 이 종목들도 같이 올라오고 여기가 조금 더 빨리 올라갑니다. 오전 8시 58분에 올라간 거 보이시죠? 자, 그래서 텔레그램방 같이 입장해 놓으시면 여러분들 크게 수익 보시는데 도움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서인아의 무료 소통방 참여 꼭 같이 체크박스 해주셔야 텔레그램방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요거까지 확인하시고요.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저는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내일 또 만납시다. 그럼 안녕.